8월 달에 이제 원래 택시 교육 받으러 가기로 돼 있었고요. 제가 택시 운전을 되게 해보고 재밌었던 거는 19년에 두 달 이제 제가 풀타임 근무를 해봤거든요.
2019년에 처음 갔죠. 네.
이미 그 당시부터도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인지도가 높아가지고 내가 다니면은 사람들이 나를 다르게 대우한다. 예. 예를 들어 앞에서는 칭찬하고 뒤에서는 욕하는 경우도 많이 봤고, 뭐 그런데 그거는 개의치 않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 봤기 때문에 내가 과연 그러면은 이 정치인이자 방송을 많이 하는 사람으로서의 계급장을 내려놓고 만약에 택시기사로서 사람들 만나면 어떨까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그때 물론 뭐 타다나 이런 정책 알아보기 한 거지만 해보니까 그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대한민국의 평균을 본다. 예, 정치하는 사람한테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었어요. 우리가 지금 밖에 다니면서 이 안에서 예를 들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 중에 전화해가지고 부모한테 욕하고 이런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. 다른 사람 다 듣는데. 근데 택시 타잖아요? 엄마한테 욕하는 사람, 뭐 아니면은, 뭐, 소위 말하는 거의 범죄 모의 가까운 걸 하는 사람, 별의별 사람이 다 전화를 합니다. 어쩔 수 없이 택시기사는 들을 수밖에 없는데, 그러다 보면, 아, 대한민국의 실제 그냥 평균은 한 이런 정도의 분들이 나에게 투표를 하고, 그리고 정치인들을 심판하고 있구나, 요게 들면은 정치에 대한 관점이 조금씩 달라져요. 그런 것들 비하한다는 의미가 아니라, 어쩌면은 이런 상황 속에서 정치인들 책임의식이 높아져야겠다. 그러니까 저는 뭐 별의별 생각 다 했고, 그래서 또 해보려고요. 8월 달에 그래서 이번엔 개인 택시를 면허를 사가지고 5일 동안인가 훈련 받았는데 4일인가 상주에 가서. 그래서 계획한 게 있죠. 만약 당대표가 되면은 국회 본청 앞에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특권입니다. 당대표에게만 주어지는.
아, 그래요? 거기 택시를 <laughs> 네.
뭐요? 거기다 그냥 택시 세워놓고 상계동에서 나올 때, 그리고 상계동에 갈 때, 그때 한 명씩만 한번 태워볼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.
네.
차원을 넘는 그 사람들이 많아요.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있어요. 예를 들어 제가 택시 운전을 하면서 새벽 2시인가 어떤 분을 이제 태워드렸는데, 그 식당에서 일하는 그런 어떤 여성분이었는데 식당 주방 일을 보시나 봐요. 일 끝나고 집에 돌아가시는데 가까운 거리였어요. 노원역에서 창동역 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딱 그 갈 때 신호등이 몇 개 있는데 신호등에 제가 칼같이 서니까 하는 말 뭐냐면은 뒤에서 딱 이렇게 말씀하세요. 야, 요즘 같은 세상에서도 몇백 원 더 벌어보려고 신호 다 지키면서 가는 사람이 있네. 그런데 제가 그때 딱 머릿속에 드는 생각은 두 가지였거든요. 첫째로는 굉장한 모욕감을 느꼈지만은, 둘째는 그럼 나도 그러면 여기서 신호등을 무시하고 가야 되는 것이냐, 뭐 이런 것들. 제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그런 갈등이거든요. 저는 근데 그게 딱 택시기사를 대하는 대한민국 대중의 수준이에요. 예, 예. 택시기사가 신호등 앞에 서면은, 뭐 그 아줌마가 대표성을 가진 사람 아니지만 그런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택시 운전사가 새벽 1시, 2시 자기 퇴근할 때, 근데 코로나 전이었으니까 1시, 2시에 퇴근하기 전에 그 신호등에 서면은, 퇴근한 이후에 신호등에 서면은 몇백 원 더 벌려고 하는 인간 취급하는 거예요. 예. 그런 게 우리 사회에서 그런 식의 인식을 갖고 뭐 이렇게 막 하면서 실제 거꾸로 그 아줌마가 식당에 계실 땐 그런 얘기 안 하겠죠. 예. 예. 그 외에도 무수히 많은 그냥 사람의 군상 같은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, 어? 택시를 타면은 예를 들어서 돈 안 내고 튀는 사람도 이제 유형화가 좀 될 것 같고, 예. 자기가 토해놓고 오히려 썩내는 사람이 있고, 예. 왜 거기서 토하셨냐면은 당신이 운전을 더럽게 해서 그렇다. 이렇게 <laughs> 접하여 나온 사람도 있고, 예. 거꾸로 어떤 데는 이번에 이용구 차관처럼 택시기사 목 조르고 하는 사람도 있겠죠. 예. 그러니까 보세요. 이용구라는 사람도 법무부 차관할 때는 그런 모습 보이겠어요? 택시기사는 자기가 하대해도 되고, 이렇게 속된 말로 조져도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저는 그래서 택시기사라는 그 경험이 너무 소중한 게 그것 때문이에요. 별의별 군상을 다 봅니다. 군상이 진짜 어휴, 뭐 별의별 사람 무슨 뭐 술 취해가지고 아줌마가 타가지고 무슨 뭐 저한테 막 뭐 손 좀 잡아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다 있어요, 이게.